김해의 새로운 중심이 되는 자리. 문화플라자면 무지개공원이 펼쳐지는 힐링 프리미엄. 삶의 가치를 높이는 라이프 스타일. 대한민국 넘버원 주거 브랜드의 자부심. e편한세상 주촌 더 프리미어. 프리미엄 1. 미래 가치를 선점할 새로운 주거 중심지. 김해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주촌 선천지구는 2035년까지 김해 도시기본계획의 장기 비전과 발전 방향의 최중심에 입지하여 교통, 주거, 상업 등 각종 인프라가 집결되고 대규모 도시개발로 김해 최고 도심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뛰어난 사업성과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을 선점할 새로운 중심에 e편한세상 주촌 더 프리미어가 그 위용을 갖출 것입니다. 특히 단지 주변의 각종 개발지구와 첨단 산업단지가 풍부한 배후 인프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2, 삶의 가치를 높이는 풍부한 생활 인프라. 무지개 공원은 약 1만 5천 평 축구장 6개 크기에 달하는 대규모 수변 공원으로 단지와 다리로 연결되어 집 앞마당처럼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운산의 천혜의 자연조망을 누릴 수 있으며 단지 근거리에 코스트코 김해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김해점, CGV 김해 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임호고등학교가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주촌 선천지구 내 주촌면 일대 개발에 따른 초등학교 한 곳의 개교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3, 생활의 속도가 빨라지는 쾌속 교통망. e편한세상 주촌 더 프리미어는 동서대로, 남해 고속도로가 인접해 김해 일대를 포함한 타 지역으로 이동이 수월하며 장유 3개간 도로가 개통되면 출퇴근이 더욱 빨라집니다. 또한 부산 김해 경전철이 가까워 부산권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프리미엄 4, 전세대 포베이 판상형 중대형 평형 구성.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와 전세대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하여 소비자들에게 더욱 쾌적한 공간을 선사하며 e편한세상 브랜드의 역량이 집중된 C2하우스 혁신 설계를 적용해 이상적인 주거가치와 문화를 실현했습니다. 세대 내외부를 아우르는 smart clean and 솔루션으로 미세먼지 걱정 없는 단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5, 고품격 커뮤니티와 단지 환경, 단지 내 피트니스, 실내 스크린 골프 연습장, 개인 오피스, 그린 카페 등 입주민의 품격을 높이는 커뮤니티 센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조경 브랜드 드포엠파크, 미스티포레에서 휴식과 여유를 즐길 수 있으며 단지와 무지개 공원을 잇는 다리 등 친환경 프리미엄을 가장 먼저 선점하십시오. 프리미엄 6, e편한세상의 브랜드 프리미엄. 주거문화를 선도하는 e편한세상은 소비자가 뽑은 가장 신뢰하는 브랜드 대상 총 10회 수상, 국가 브랜드 대상 5년 지속 수상, 대한민국 올해의 브랜드 대상 총 7회 수상 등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입증된 브랜드 파워를 e편한세상 주촌 더 프리미어에서 만나보십시오. 스케일부터 다른 프리미엄의 시작. 이 모든 가치가 모이는 중심에 e편한세상 주촌 더 프리미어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